유성님, 제가 또 재밌는 거 갖고 왔어요.
네. 진짜 했다.
<laughs> 유성님, 제가 재밌는 거 갖고 왔어요.
<laughs> 난 너가 재밌는 거 갖고 왔다 할 때가 제일 무서워.
자, 유성님이 마인크래프트에서 보트 라이더를 타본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.
응, 응, 어,
제가 생각해보니까. 네, 보트 타본 적 있어요?
어, 그래.
얼음에?
아, 있기야 있는데 뭐 보트 라이더처럼 해본 적은 몰라 글쎄.
많이 안 탔죠? 그래서 오늘 제가 만든 코스를 그냥 완주만 하시면 됩니다. 그게 다예요. 쉬워요? 진짜 오늘 <laughs> 아니.
항상 스타트는 단순한 것처럼 얘기하네. 뒤질라고. 이거지?
네. 자, 유성님이 여기서 원하시는 카트 아무거나 고르시면 됩니다.
이거, 응. 아, 나는 갬성 카트.
네.
신나는 출발.
<laughs> 네. 자, 여기 얼음에다 설치하시면 됩니다.
그래, 그래. 어.
자, 뒤에 탑승하고, 자, 출발!
그래, 한번, 아, 출발. 어, 그래, 그래. 어, 그래.
자, 유성님 달리시면 됩니다.
이거 딱 보니까 이거, 어, 긴 그런 느낌이니, 혹시?
<laughs> 아니.
스택 10만, 뭐 이런 거.
아니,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. 아니, 뭐 재미가 없잖아요.
나대지 말고 천천히 가라고? 나대지 말고 천천히 가라는.
누가요?
꾸몽이 채팅에 쳤잖아. 어, 뭐야.
아, 아니요, 천천히 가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
아, 그래?
응. 아니, 왜 다 구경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근데 이렇게 순순히 그냥 앞으로만 가는 걸 리가 없는데?
그치. 아니, 그치가 아니고. 아니, 이렇게 편하게 오늘 이렇게 달리는, 오늘 되게 바람 맞고 되게 좋지 않아요, 오늘? 막, 아니, 그 백룸처럼 막 그지같이 이렇게 답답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.
근데 그건 그지 같은 게 아니고 같은 거긴 해요.
<laughs> 그래요.
어, 뭐야 이거?
생각보다 빨리 끝나겠는데?
끼
오케이, 좋아요. 오케이.
끼 끼. 아!
생각보다 빨리 끝날 것 같아요, 유수님. 큰일 났어요. 너무 빨리 끝나겠는데?
그럼 나 이런 거 잘해.
응. 아, 이 카트라이더 왕년에 하셨나봐요.
아이씨, 뭐지? 잠시만요. 끼 끼
유수님 카트라이더 하셨나요, 혹시?
잉 끼. 그럼요, 해봤죠. 저 초등학교 5학년 때 나왔거든요, 그게.
와.
끼 끼.
혹시 장갑은 뭐였나요?
아이씨, 뭐, 에?
<laughs>
아씨, 저 몰라요.
아, 그래요? 아, 안타깝네.
근데 카트 지금도 있어요?
있죠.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라는 그 게임.
그래요? 아, 예.
요새 어때요? 이 바람을 가르면서 달리는 이 기분 어때요? 좋죠.
좋네요.
<laughs> 아, 히읗이죠? 예.
그럼요.
예.
발음 똑같잖아요, 그쵸?
예. 예? 예, 예. 아, 근데 유수님 진짜 생각보다 빨라서 이거 금방 끝나겠는데요?
야, 이니셜 D다, 이니셜 D. 오, 지렸다.
지렸다.
오, 재밌다.
자, 여기가 이제 U자 드리프트라고 유선님이 이제 드리프트 연마할 때 이제 좋은.
아, 내가 또 빌리지 손가락 지존이거든.
아, 그쵸, 그쵸.
아, 근데 중간에 구멍이 없네.
좋아.
아니, 중간중간 개같은 빨간 건 왜 넣어놓은 거예요?
예? 아, 이거는 이제 공사 중. 예, 공사 중.
지렸지?
예.
아, 씨.
아, 그렇다. 생각보다 빨리 끝나겠다.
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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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, 끼, 끼. 아, 씨발, 이건 뭐야? 끼.
<laughs>
이것도 카트에서 본 것 같은데 이런 거. 아, 잉, 디리디리디리디리디 디.
좋아, 좋아, 좋아.
갑자기 불길한 생각이 들기 시작.
<laughs> 아니, 거의 다 왔어요, 진짜. 생각보다 많이 안 멀어요.
아, 진짜요?
이게 생각보다 보트가 빠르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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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채팅에 이상한, 있어요.
예. <laughs>
아이씨, 이거 왜 안 돼? 오케이.
아니, 이거 개 넓은데 왜 못 가지?
야,
에? 아니요.
어어,
둘!
띠리디리디리디리디. 저 임노.
자, 여기 이제 동굴로 들어왔습니다, 교수님.
또. 아,
<laughs> 종유석이 자랐네. 이게 자연의 섭리인가 보다.
그러네. 야, 이거 지린다.
예.
끼,
아니, 근데 오늘 되게 재밌지 않아요? 되게 시원시원하고.
끼. 그 백룸인지 뭔지에 비해서 훨씬 낫네요.
예.
끼. 그거 어떤 새끼가 만들었는지 족쳐야 되는데 잡아가지고.
좀 더 길게 할 걸 그랬어요. <laughs>
끼. 잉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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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네네. 운터님 보트가 예, 예.
아, 예, 타시면 돼요. 예, 예.
오빠 달려!
좋아요.
오빠 달려!
아, 근데 나 장애물을 많이 설치를 안 했는데. 아니, 아니.
기리기리기리. 오, 씨부. 줘봐. 잉, 잉. 언제 끝나지? 잉, 치키.
<laughs>
잉, 잉. 어, 어. 잉, 잉, 잉.
봉쇄죠? 봉쇄죠? 봉쇄죠?
다 막네, 다 막아, 씨.
봉쇄죠?
잉, 잉. 어? 뭐지, 여기는? 오. 오, 뭐야?
오, 좋아요, 좋아요.
우리, 얜 왜 해놓은 거야?
아, 이거 컨텐츠였어요.
우리 앞길 막았어도 결코 두, 아, 나 이거, 아, 그래? 나 이거 청크 5개로 돼 있어. 잠깐만. 맞네? 아, 화살표가 있네?
<laughs>
청크 5개로 돼 있어서 썸네일 찍는다고. 결코 피하지 않아. 밝은 내일 위한 거야.
좋아요. 이제 다 왔습니다.
야, 이게 끝이야? 야, 오늘 해자네.
네.
어? 뭔데 이게? 어. 스바 이거 그냥 다 막아놨네. 뭐하는 새끼야 이거. 다 막아놓을 거면 이거 왜 해놓은 거야? 오케이, 좋아. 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는 애교 옆에까지 world edit이 된 것 같은데? 잠시만.
아이, 너무 빨리 해. 아이, 큰일 났네.
거의 다 왔어요.
<laughs>
<laughs> 왜 웃어? 네가 써놨는데.
아, 유성 발음 존나 웃기네. <laughs>
왜 왔어요예요, 운터님? 그거 있어. 내가 유튜브 전략 본 게 있어. 댓글 많이 달리면 좋잖아.
예.
일부러 맞춤법 틀려서 댓글을 유도하는 거야.
아, 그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.
개빡치니까 이 사람들이 그거 할 거 아니야. 댓글 달 거 아니야. 뭐야 이게? 어느 쪽으로 가? 여긴가? 거의 다 왔어요.
큰일 났네. 아, 너무 빨리 끝났네. 이거 오늘 빡치지도 않고 큰일 났네 이거.
이쪽이야? 오케이. 띵띵 띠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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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 띠딩 띠딩.
띠띵. 아, 노래도 기억하시고 계시네.
아니 운터똥 뭐야 저거 왼쪽.
<laughs>
끼 치킨
봉쇄죠? 봉쇄죠?
아 씨.
봉쇄죠?
<laughs> 킥 킥. 오, 저 지렸다. <laughs> 방금 개쩔었어. 잘했어. 킥.
옆에 뭐라 써있는데요?
어? 뭐라 써 있는 거야? 화, 이, 팅. 아. 이건 뭐야? 어? 아씨. 야, 많이도 만들어놨다.
<laughs>
어?
아!
고생 좀 했겠네.
네, 1시간 동안 만들었어요.
한 시간. 씨, 잠깐만, 한 시간 만들었다고? 아니, 이거 좀만 왼쪽으로 눌러도 지랄나. 한 번 눌렀는데 그냥 한 세 번 누른 것처럼.
아, 요새 한 바퀴 더 돌아야겠는데요?
고생나.
너무 짧은데?
아, 뭐야 이건? 뭐야? 엥? 아이 개새끼!
<laughs>
가루눈이니? 와, 재밌다.
아, 재밌다. 재밌죠, 교수님?
어. 아니, 어.
<laughs>
오, yes, yes, man. 아이 개새끼! 아우 씨, 그냥 오른쪽에 붙어 그냥. 파크모가 진짜 못한다라고 채팅 쳤는데 파크모가 하면 이거보다 더 늦게 간다 100%. 어차피 다 걸릴 거 그냥 여기 붙어.
우와!
아, 아, 이게, 아, 진짜.
아, 부시면 안 돼요, 교수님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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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실수.
얼마 안 남았어, 진짜, 진짜 얼마 안 남았어.
아니, 실수야, 실수, 실수, 실수.
예, 아까 그 거의 다 써 있었잖아요.
실수, 실수. 그건 내가 안 믿지, 이 새끼야. <laughs> 그걸 내가 믿겠니? 아우, 씨발.
<laughs>
와, 너무 좋다. 아.
아니.
아니, 이거 왜 정면인데 갖다 박지라고 생각하는 사람 분명히 있을 텐데, 이거 씨발 해봐.
<laughs> 아무도 그런 소리 안 했는데.
해봐.
아이고!
와! 와, 빨리 끝났다. 레전드.
아, 너무 빨리 끝났네 이거. 아, 내가 너무.
우후 우후 우후
우후. 우후.
우후 농락 안 들어가. 자, 끝났어요, 운터님.
네. 한 바퀴만 더 도죠, 유승이.
아 뭐야 이거 보상 고르는 거예요 설마?
<laughs>
잠깐만. 홍님 몇 번? 2번. 오케이 3번. 3번이요. 잠깐만 2번 좀 보고 올게요. 잠깐만요. 된것 같은데. 아 이게 더 좋은데? 잠깐만요. 1번. 롤스킨? 근데 뭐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?
아, 그니까 아니 길이에 비해 보상이 너무 좋아. 큰일 났어. 유승이 한 바퀴 더 도죠.
아 안돼 안돼.
한 바퀴 더 돌면 제가 드릴게요.
아니 괜찮아요.
아니 한 바퀴 더 돌면 제가 보상 하나 더 그릴 기회 드릴게요.
아니요 진짜 괜찮아. 아 진짜 괜찮아.
<laughs> 아 너무 짧게 했어. 아 난 만들 땐 개길었는데 분명히.
아 괜찮아. 아니 그러니까 왜 이딴 걸 만들어 슈발.
아 더 길게 했어야 되는데. 유승이 아까 여기 출발할 때 여기 있어요.
응? 어딘데?
유승이 한 바퀴 돌았어요.
아 뭐야 여기야?
응.
야 근데 이거 내 쇼츠 중에 그거 룰은 개나 주세요 그거 알아?
응. 응.
그거 일로 가면 끝나나?
예, 끝났어요. 예. 그러면 콘텐츠 끝이었어요.
에이 거짓말 안 끝내줬을 거잖아.
진짜 글로 가면 끝났어요.
아무튼 예, 수고하셨어요. 아 오늘 녹화 나쁘지 않네.
아, 내가 졌어.
괜찮은데? 아 나 빼다다 오늘 뭐 딱히 준 거 화가 안 났네요.
아, 내가 졌어.
아니 아니다. 화 났어요 운터님.
<laughs> 아, 유성이 빡쳐야지 이러는데.
화 안 났다 하면 또 다음에 같은 거 가져올 것 같아서 무섭다.
아, 안 돼. 뭐 이를 갈아.
안 되겠다?
<laughs>